4월 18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다시 마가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고난주간에 요한복음에 있는 예수님의 7대 자기선언을 통해서 고난주간을 묵상을 했고, 저희가 이제 다시 마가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13장 오늘 본문이죠. 마태복음 24장은 흔히 칭하여 종말장이라고 합니다. 종말에 관련한 메시지를 많이 하시고 있는 그러한 장이에요. 마가복음 13장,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말할 것도 없고, 복음서 중에서는 이렇게 종말장에 해당하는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말에 일어날 예언의 일들을 예언하시는 그러한 말씀들인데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라고 예루살렘 성전의 웅장함과 위대함을 보면서 예수님께 물어요. 그러자 예수께서 이르시기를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웅장하고 컸냐 하면 돌 하나가 어떤 것은 11.4m, 엄청나게 긴 거죠. 그리고 높이가 5m, 5.47m, 약 5.5m, 길이가 11.4m. 여러분 10m, 5m 이건 상상이 안 가요. 이런 돌이 기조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돌들이 쌓여가지고 성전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우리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 그런 예루살렘 성전의 웅장함을 보고 예수님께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다 무너질 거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허물어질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3절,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물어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어느 때에 그런 일, 성전이 완전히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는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도대체 무슨 징조가 있을 겁니까? 라고 묻습니다. 두려운 거죠. 그러면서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물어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즉 마지막 때에 대해서 물었는데, 징조에 대해서 물었는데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거예요. 즉 미혹하는 일이 많아질 거라는 거죠. 마지막 때에는. 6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즉 예수 내가 그리스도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라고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재림 예수다, 내가 다시 온 예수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국에도 뭐 50여 명이 넘었다는데 벌써 10년 전 통계로 지금은 더 많아졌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재림 예수래. 그렇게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7절 마지막 때의 첫 번째 징조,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는 거. 두 번째 7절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난리는 전쟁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전쟁을 포함한 여러 가지. 근데 지금 당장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죠. 또 지구상에 여러 군데도 전쟁을 한단 말이에요. 또 전쟁 휴전 중에 있는, 당장 우리나라도 휴전 상태고, 근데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말래요. 왜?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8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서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을 것이다. 근데 이거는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과 또 여러 가지 지진과 또 쓰나미와 여러 가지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말씀하세요. 재난의 시작이다. 그러시면서 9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한마디로 핍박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럼 오늘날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 또 목회자들이, 선교사들이 핍박을 받는다는 거예요. 많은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는 핍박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마지막 때의 증거다. 10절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다. 그러시면서 11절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다.
라고 말씀하셔요. 핍박은 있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킬 때에 그 믿음을 지키게 하고 할 말을 하게 하고 하는 담대함은 바로 성령이시다. 성령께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고 성령께서 너희의 믿음을 지키게 해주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과 복음 전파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우리는 그냥 도구야. 그 주체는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12절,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할 것이다. 육적인 가족의 관계 가운데, 이 땅에서 맺어진 육적인 가족의 관계 가운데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자식이 아버지를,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서로 대적하고 죽이고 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가족은 아닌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형제와 형제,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는 육적인 관계를 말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35절 이하에 보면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불화하게 하려고 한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고, 요한복음 1장 13절에는 이는 혈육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즉 12절에서 말씀하는 형제나 형제, 형제가 형제, 자식이 아버지가 자식, 자식이 아버지를 죽는데 내어주는 그러한 건 육적인 관계, 육적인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벌어진다는 거예요. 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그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아무리 피를 나눈 형제지간이라도, 아무리 엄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라도 하나님의 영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서로 간에 대적하고 불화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습니까? 요즘 그런 뉴스가 전혀 안 들려요? 죄송하지만 아닙니다. 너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재난이 이미 시작, 마지막 때는 이미 시작이 됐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13절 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미 종말은 시작이 됐는지 모릅니다. 아니, 시작됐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거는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하시느냐? 중요한 교훈은 뭐냐면 종말의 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종말을 맞이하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이 종말을 살아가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로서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크리스찬으로서의 자세가 중요한 것이다 라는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때가 언제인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때든지 그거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자세가 중요하다. 그런 가운데 그럼 어떻게, 어떤 자세여야 되느냐? 첫 번째, 주의하라. 잘 살피라는 거예요. 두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조심하라. 그리고 미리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끝까지 견뎌라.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서 주시는 우리의 종말을 사는, 또 종말을 살아가고 있는 크리스찬의 성도로서의 삶의 태도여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미리 염려하지 않고 조심하고 주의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늘 나와 함께 하실 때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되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이 좌정하시는, 나의 인생의 주인이 내 마음속에 좌정하셔서 주인 되어 주시는 그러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또한 일주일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붙잡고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